진짜 양옆이 고사리 밭인 게 무슨 주라기 공원에 온 것 같지 않아요? Hey, hi. Gracias.
아름다운 자연도 이방인의 작은 배려도 더 감사하게 느껴지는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입니다.
Buen camino.
험한 길 속에서 만난 작은 인사와 배려는 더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 기분입니다. 좋은 순례길 여정이 되라는 뜻의 buen camino는 분명 나에게도 상대에게도 큰 의미가 되었는데요. 아름다운 성문 아르코 데 산타마리아에 들어서자마자 들리는 악사의 멜로디에 고단함이 눈 녹듯 사라진 다섯째 날, 저는 부르고스에 도착했습니다.
부르고스 대성당입니다.
푸른 하늘 속 성당의 풍경은 황홀 그 자체입니다. 성당의 성스러움이 햇살의 눈부심을 뛰어넘습니다. 놀라움과 감사한 마음으로 성당을 눈에 담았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봐도 신비하네요.
네, 부르고스 대성당은 세계 문화유산에 선정된 성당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고스 대성당은 1221년에 공사가 시작되어 1567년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성당의 건축 구조와 그 안의 예술작품, 그리고 독특한 소장품에는 대략 350년의 세월이 녹아 그 이후에 건축, 조형예술의 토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 속에서 받은 영적 느낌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이처럼 순례길은 놀라움과 감사함의 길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정으로 발길을 이어가겠습니다. 가는 길에 만난 모스테레라스 언덕 주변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과 같았는데요. 오늘의 목적지는 곡식을 뜻하는 프로미스타. 그 의미에 걸맞게 끝없는 곡창지대가 이어졌습니다.
캐스터 제리츠입니다.
밭들을 지나자 곡식을 운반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운하, 까스티아 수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프로미스타 바로 직전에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강은 강이 아니라 사람이 인공적으로 파놓은 운하입니다.
오늘은 레온까지 120km에 달하는 거리를 움직여야 되는 굉장히 고된 날이기 때문에 밥 먹을 시간을 아껴서 움직여야 됩니다. 이른바 자전거 먹방! 짜잔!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시면서 이런 걸 하셔야 됩니다. 그냥 따라 하시면 위험해요. 아, 좀 녹아도 맛있겠죠? 자, 여러분, 제 뒤편으로 이 골목 사이로 보이는 저 건물, 네, 벌써부터 감탄이 나오지 않나요?
115km의 긴 여정 끝에 그렇게 저는 레옹의 아름다운 대성당의 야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순례 8일차.
발톱이 좀 밀렸나?
흙길을 달리다 넘어졌는데요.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 툭툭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여정.
자, 여긴 에스트로가 산타마리아 대성당이고요. 에피스코팔 궁입니다.
아스트로가에서는 멋진 성이 절 반기네요.
아, 굉장히 이쁘다.